정해야 된다면
미션 좀 주세요. 구 일 동안 꽝 쳤습니다.
여기 써, 써, 써.
어,
안전자산입니다.
수도. 한 마리 노방종. 씨발, 저거는 진짜, 저거 잘 생각해야 된다, 저거는.
한 마리 노방종? 할만한데? 둘 중에 한 마리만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?
그 너랑 나랑 어디 가갖고 씨발 둘 중에 한 마리 잡았냐고, 바다 빼고는. 삼십 넘으면 오십 싸줄게. 삼십짜리 삼십 센티미터 넘으면 오십만 원? 오케이. 형님! 줄자 있어요, 형님. 항상 고기를 잡을 줄 알고 줄자를 넣어놓고 다녔어요. 한 번도 꺼낸 적이 없어요.
음. 잡았어야지 꺼내지. 씨. 있는데 못 꺼내고 있어요, 형님. 아침, 아침부터 해야 돼.
발랑저수지? 거기 간다고 잡히는 게 아니야. 씨발, 너 그때 일구 형이 옆에서 막 그거 너, 너가 잘한 것도 있지만 일구 형이 옆에서 그거 해주고 난 다음에 너 혼자 두고 난 다음에 절대 못 잡았잖아. 그거 뻔히 있는데도. 일구 형 낚시 가실 거면은 낚시 같이 가시지, 형님. 형이라도 있으면 좀 마음의 위안이 생기는데.
아, 자다가 지금 뭔 일인지 지금. 아, 왜 형까지 부르고 그래, 이 새벽에.
아이, 선배님 불러야지, 그래.
초 같은 게.
아,
왜 여기서 포기할 거야? 포기?
저는 아까 진작에 포기했었어요. 만수 때문에 있는 거야. 아직 체력 있어?
해야지, 뭔 소리여.
아니, 씨발, 나 그만하고 싶어, 진짜.
<laughs> 오른쪽에 이용식인가요?
집중관찰자님 어서오세요.
예, 예, 맞아요. 먼저 번에 하다가 그냥 포기하지 않았어요?
먼저 번에는 여기 왔을 때는 나 잡고 너는 못 잡고.
아니, 우리 날색이 언제.
아, 진짜 이 새끼도 진짜 지 잡은 얘기 존나 얘기하네. 씨발, 나 여기 안 하고 싶다, 진짜. 아, 진짜 존나 얘기하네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
아니, 존나 개 울겨 먹어. 한 이십 분 들었어, 어제부터.
아, 기...
아, 진짜 거짓말이라. 아까 만수가 나 생각해갖고 여러분들 차에서 제가 잠깐 잤잖아요. 자다가 나 진짜 숨이 헐떡헐떡 깼어요. 진짜 농담. 어, 어, 이렇게 하고 깼어. 그 센, 센 피디인데다가 이거 문 다 닫혀갖고 내가 어, 이렇게 타니까 내가 놀래가, 내 자신이 놀랬어. 깨면서 너무 미칠 것 같아. 여기서 엔진을, 엔진을 막 눌렀어. 이 차 안에 키가 존재하지 않는데, 씨발, 이 개새끼가. 아, 진짜, 진짜 형들. 와, 나 진짜, 나, 아, 진짜로. 창문 다 닫아놓고, 하나도 안 열어놓고 왔어. 아, 진짜로 죽을 뻔했어. 나 진짜 이런, 그, 어, 이러다 깼다니까.
더밀 엠씨엔 밑줄 오이님 어서오세요.
너무 놀랬어, 내가. 내 오죽하면, 씨발, 진짜 엔진, 어, 이러고 내가 눌렀어. 창문 열라고. 어, 차, 차 안에 키가 존재하지 않아? 어, 씨발.
돼지 돼지. 꼬에 꼬에. 돼지야. 꼬에 꼬에. 돼지 돼지. 꼬에 꼬에. 돼지야. 꼬에 꼬에. 돼지 돼지. 꼬에 꼬에. 돼지야.